안녕하세요. 7월 20일 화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4장 21절부터 45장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요. 그 중에 26절 하반절부터 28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기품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이사야를 통해서 계속 보여주고 계시죠. 오늘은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 메시지가 마치 희망의 찬가처럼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읽진 않았습니다만 44장 21절에는요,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에게 도무지 잊혀지지 않는다. 어떻게 내가 너희를 잊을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읽은 26절부터 28절까지 보면요, 그 구체적인 증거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해요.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고 중건할 것이고 또 황폐한 곳을 복구시킬 것이다. 중건한다, 복구시킨다 라고 하는 말이 이 몇 구절 안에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전의 기초가 다시 놓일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했고요. 심지어 바사왕 고레스를 내 목자다, 내 기쁨의 성취자다, 나의 기쁨을 이루게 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바사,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하게 되고 이스라엘을 귀환하게 하는 이 귀한 명령을 내릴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결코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 앞에 목자로 그리고 기쁨의 도구로 부름받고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바사왕 고레스를 당신의 목자로, 당신의 기쁨을 이루는 사람으로, 도구로 사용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렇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전혀 우리가 꿈꾸지 않았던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당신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내 예상과 달라도, 내 기대와 달라도 하나님 마치 역전의 명수처럼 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과 방법대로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 현실이 지금 어둡고 또 암울하고 언제 끝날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어둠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은 놀랍고 기이한 방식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상황과 환경을 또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